앞으로 저 역시 우리 윤창현 의원님을 뒤에서 최대한 밀어서 우리 동구가 빛날 수 있도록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기념 촬영이 있겠는데요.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정면에 있는 이제 카메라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구호를 외쳐볼까요?
뭐요? 아니, 서야 돼요.
여기서
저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일어나 주실 수 있으실까요? 맨 뒤에 계신 분들 얼굴이 잘 안 나오십니다.
맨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사진 촬영을 위해 잠시만 일어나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일어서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동구 한말 화이팅 할까요? 동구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전 역세권 대도약 어디까지 왔나라는 주제로 대전시 도시계획과 최영준 과장님께서 발표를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전시 도시계획과장 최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준비하시는 과정 속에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국제의 중심이 어디죠? 대전이잖아요. 대전의 중심이 어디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동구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동구로, 동구 발전을 위해서 나아가서 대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윤창현 의원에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대전, 대전 역세권 그 사업을 통해서 동구의 어떤 대도약 어디까지 왔나 이런 주제를 갖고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저희들 그 시장님께서도 그 이장우 시장님께서도 이제 동구 발전이나 대전 발전을 위해서 그 영동, 그다음에 옥천, 괴산 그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박덕흠 그 국회의원님하고 그 충북 도지사님 김영환 도지사님이 이제 대전에 이렇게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시장님하고 해서 그 광역철도, 광역철도와 관련해서 옥천, 영동까지 연결하는 방안, 그 다음에 시장님의 약속 사업인 오백만 평 플러스 알파에 대한 그 산업단지 조성과 관련해서 개발제한구역만큼은 국토부 권한이 아닌, 정부 권한이 아닌 지방 권한을 이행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공감하면서 어떤 산업단지 개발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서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으로 했고, 오늘 아마 언론에 이렇게 기자 내용이 저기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시에서도 어, 동구 대전시 발전을 위해서 시장 이하 그 공무원들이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리고요. 한번 조심스럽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족한 부분은 부족한 대로 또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전 역세권 주변으로 다양한 사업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기준으로 해서 이전 이후로 보면 이전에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상당히 소모적으로 진행이 돼 있었고요.